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양평집땅TV입니다. 주차 공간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차량이 설치된 이 공간에 주차를 할 수가 있고 그 앞쪽에도 주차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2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에는 태양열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요금 절감도 가능하고 겨울이나 여름에 냉난방비 부담도 줄일 수 있겠죠. 본 전원주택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본채와 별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별채 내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전원주택 별채 내부는 이렇게 넉넉한 거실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손님이 오셨을 때 게스트룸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에 통창 배치가 되어 있고 상부는 경사지붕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 그리고 내부에서도 외부의 산세를 볼 수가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벽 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에 좀 더 운치 있게 지낼 수가 있겠죠. 주방은 안쪽에 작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톤의 일자형 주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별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이제 외부 마당 한번 살펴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의 마당 전경 보고 계시는데요. 대체로 잔디 마당으로 꾸며져 있고 일부 디딤석도 조화롭게 놓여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이렇게 텃밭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먹거리는 이곳에서 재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또 여분의 텃밭을 갖추고 있죠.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총 189평입니다. 지상에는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채와 별채가 있고 별채는 아까 살펴봤죠? 본채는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한쪽에 이렇게 화단과 조경석, 조경수들 식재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잔디나 텃밭 관리가 용이하겠죠. 본 전원주택의 외관 살펴볼 텐데요. 일부는 석재, 일부는 치장벽돌 조적쌓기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철근 콘크리트조로 안 그래도 내구성이 뛰어나지만 외부도 마감을 굉장히 잘 해놓으셔서 단열이나 내구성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원생활하면 또 바베큐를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이 공간, 가족들하고 바베큐 테이블 놓고 휴식하고 음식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변은 이렇게 산세가 감싸고 있는 자연 친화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고 이웃 전원주택들도 있는 만큼 외롭지 않은, 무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작은 구거가 흐르고 있는데요. 전원주택 측면으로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죠. 물놀이 할 만큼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다 보니까 좀 더 운치 있는 전원 생활이 가능하겠죠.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의 주거 인프라는 면 소재지까지 차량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양평 시내까지는 차량 7, 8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이나 송파는 안 막히는 시간에 차량 한 45분 정도 거리에 입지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전원주택 외부까지 다 살펴봤으니까 본채 내부 한번 살펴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채 현관인데요. 왼쪽에 붙박이 신발장 그리고 전면에 중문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에는 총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아까 별채에서 원룸형으로 방 하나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고 여기 본채에 방 2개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인데요. 여기 거실에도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별채에도 있었지만 본채에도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는 만큼 겨울에 난방비 절감도 가능하고 좀 더 운치 있는 전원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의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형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 앞쪽은 가족들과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고 조리는 전기 쿡탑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복층 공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꽤 널찍한 복층 공간 갖추고 있죠. 손님이 오셨을 때 침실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 한쪽에는 이렇게 픽스창으로 외부 전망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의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정화조가 인입되어 있고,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전경인데요. 세탁기 둘 수 있도록 급배수 되어 있고, 이렇게 팬트리나 여분의 짐들 둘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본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방이 크지 않아서 서재 겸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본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2015년 5월에 준공된 전원주택으로 만 10년 정도 경과됐는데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도 갖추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전면과 후면 창이 있다 보니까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환기도 잘 되는 방입니다. 이제 부동산 요약 정보, 가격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강상면 신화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보여드렸는데요. 본채와 별채 철근 콘크리트 구조임을 감안하고, 그리고 토지 면적도 189평임을 감안하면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지역 다양한 전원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